2024년 4월 15일 월요일 새벽 잠언입니다. 월요일부터 수요일 새벽 잠언은 한 묶음의 잠언입니다. 1. 새벽에 제 시간에 깨었을 때 일어나 기도하는 자는 1등이고 다시 자고 두 번째 일어나서 기도하는 자는 1등의 기회를 잃은 2등이다. 2. 만사 모든 삶의 이치는 동일하다. 1등 하려면 힘들다. 3. 1등은 처음서 끝까지 총 집중해서 하는 자다. 4. 1등은 금메달이다. 모든 자에 비해 흠없이 한 자다. 5. 영감 1%로 나머지는 노력하며 그것을 행해야 된다. 6. 어떤 것은 제대로 못 행하였어도 무너뜨리지 말고 교정하면 되는 것도 있다. 7. 과정을 자기만 은밀히 알고 행하면 다 한 후에 어떻게 한지를 아무도 모른다. 8. 어떤 일을 놓고 둘이든 혼자든 시작부터 끝까지 아무도 모르게 행하고 다 행했어도 말을 안 하면 아무도 모른다. 9. 하나님은 땅에 어떤 일을 하실 때 택한 사람과 행하였어도 은밀하게 하고 끝내신다. 10. 사람은 말 안 하면 모른다. 11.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해 놓고 자신이 창조하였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으나 사람들이 스스로 확실하게 깨닫고 알고 감사하며 사랑하고 가치 있게 대하면 그 사람이 창조에 대하여 물었을 때 말씀해 주신다. 12. 모든 자들이 감히 힘들어 못한다고 그만두고 포기하고 간 후에 다른 자가 했다면 그만 알고 아무도 모른다. 그 누구도 못하여 돌아갔는데 후에 누가 하면 그 사람 외에는 아무도 모른다. 이 시대 하나님의 역사의 일도 그러하다. 성경도 제대로 아무도 풀지를 못하는데 하나님이 보낸 자가 풀고 행하면 다른 자들은 생각을 못하니 모르는 것이다. 아멘. 2024년 4월 16일 화요일 새벽 잠언입니다. 13. 큰 일은 하나님이 행하신다. 작은 일은 그 해당자가 행한다. 14. 만물의 이치가 그러하듯이 사람도 그러하다. 15. 이치란 모든 존재물과 사람들에게 순리로 그때마다 돌아가는 합당한 상황과 법을 말한다. 순리와 법에서 벗어나면 벗어난 만큼 힘들고 제대로 안 된다. 16. 하나님은 욥에게 하나님의 이치에 대해 말씀하시고 욥이 받는 상황의 이치를 말씀해 주셨다.
17. 욥이 환난을 받기 전에 친구들에게 죄를 안 짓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공경하면 잘 되고 복을 받는다고 하였다. 그런데 욥이 환난 때 고통을 받고 각종 어려움을 당하니 욥의 친구들이 와서 위로한다고 하면서 네가 하나님께 죄지어서 고통받으니 죄를 회개하라고 하였다. 네가 전에 늘 우리에게 가르치기를 하나님께 죄짓고 살면 고통받고 죄짓지 않고 하나님 사랑하고 살면 잘 된다고 하지 않았냐. 내가 말한 대로 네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기에 받는 것이다. 회개하라고 하였다. 18. 욥은 내가 고통을 받기는 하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향하신 이치와 상황이 그렇지 않다 하였다. 하나님의 뜻이 있다. 죄 지어서 받는 것이 아니다. 너희가 무지하게 말한 것과 내가 말한 것의 이치와 상황이 다르다 하였다. 실상 알고 보니 천적 사탄 때문에 받는 것이었다. 그것도 사탄이 욥을 두고 시기 질투하며 악의적으로 힐문거리를 만들었던 것이다. 욥은 조건 없이 하나님을 사랑하였다. 이를 사탄이 아니라고 걸고 넘어졌다. 19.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욥이 조건 없이 먼저 나를 사랑하고 믿고 공경해서 축복을 주었다 하셨다. 사탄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먼저 욥에게 온갖 축복을 주니 욥이 하나님을 사랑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누구든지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감사합니다 하며 자기들에게도 복을 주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식으로 말을 했다. 그러니 하나님은 절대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셨다. 그러나 사탄은 절대 아니라고 했다. 20. 하나님이 사탄에게 처음에 사탄아, 우스 땅에 욥을 보았느냐? 욥같이 순전하여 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를 봤느냐? 그리하여 잘되고 나의 복을 받는 자가 어디 있느냐 하셨다. 그러나 사탄은 하나님이 먼저 욥에게 축복을 주니 욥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광을 돌린다고 하였다. 이같이 사탄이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로 말하니 하나님은 그러면 물질 때문에 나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목숨은 뺏지 말고 재물 뺏을 것을 뺏어보라 했다. 고로 사탄이 악한 자들을 쓰고 그의 양떼와 소떼 뺏어가고 그 자녀들까지도 대풍으로 죽게 하였다. 그래도 욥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감사하며 고통 중에도 섬기었다. 이때 욥의 친구들도 사탄 주관을 받고 사탄 몸이 되어서 욥이 죄를 지어서 화를 받는다고 하였다. 욥 자신이 평소에 말하기를 하나님께 죄 지으면 축복을 뺏기고 고통을 죄값으로 받는다고 늘 말한 것이 있었다. 친구들은 그 말을 인용하여 욥이 죄를 지었기 때문이라고 하며 하나님께 회개하라고 하였다. 욥은 친구들에게 이치가 그렇지 않다 공격했다. 욥은 자기가 그렇게 말하였어도 자기는 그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했다. 이치가 상황이 그렇지 않다.
21. 후에 욥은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어 알게 되었다. 사탄 천적 때문이었다. 사탄은 시기 질투자다. 사탄이 친구들을 인사탄으로 쓰고 욥을 죄인시했다. 사탄은 늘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데 욥이 조건을 세움으로 그같이 생각하지 못하게 하나님은 못을 박았다. 사탄 세계는 확인하고 스스로 굴복하게 하였다. 그래도 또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더 고통을 주신다. 아멘. 2024년 4월 17일 수요일 새벽 잠언입니다. 22. 환란 후에 하나님은 다시 자녀들도 이전같이 주시고 또 재물은 전보다 배나 더 축복해 주셨다. 23. 이 시대 섭리사도 사명자도 욥과 같이 그러하였다. 24. 사탄과 악한 자들은 의인들이 하나님 축복받고 사는 것을 보면 질투하고 시기한다. 사탄은 이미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하늘에서 쫓겨난 자들이고 사탄의 몸이 되어 사는 악한 자들 역시 하늘 주관권에서 쫓겨난 자들이다. 25. 사탄들은 의인들이 축복받고 사는 것 보면 괴로워 못 견딘다. 26. 예수님 때도 그같이 사탄들과 악인들이 예수님과 그 따르는 자들을 늘 꼬투리 잡고 하였다. 이 시대도 의인들이 하나님 뜻을 이루며 시대를 쫓아 따라가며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가는데 사탄과 악인들은 무지한 생각으로 의인들을 시기 질투하고 바리새인들 같이 꼬투리 잡으며 하나님께 힐문한다. 27. 사탄도 그 육으로 쓰이는 자들도 하나의 괴물들이다. 짐승들이다. 사람이 하나님의 택함을 받고 사명을 못하고 벗어나면 짐승같이 살아가며 육도 영도 각종 괴로움을 받는다. 28. 하나님은 의인 욥으로 너희 생각대로 그렇지 않다 하는 것을 확인시켜 준 후에 사탄 마귀와 그 몸으로 쓰는 불의한 자들을 심판하사 그 대가를 영원히 받게 하신다. 그리고 다시는 사탄도 사탄 주관 받는 자도 사탄의 생각을 못하게 하였다. 29. 사탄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잘 섬기는 자들이 그냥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조건 없이 그들을 축복하셔서 그들이 축복받고 잘 되니 하나님께 감사하고 사랑한다고 생각하고 오해했다. 30. 하나님은 누구든지 하나님과 그 시대 보낸 자를 믿고 사랑하며 의를 행하고 축복받을 삶을 살면 욥과 같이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사탄을 이긴 자의 신앙을 통해 알게 해주셨다. 31. 의인들이 잘하는 조건을 보고 축복해 줬는데 또 사탄과 악인들 시기하고 질투하고 힐문하면 심판하여 영원히 괴롭게 고통을 준다고 하셨다.
32. 욥은 자신이 겪는 시련과 환난의 비밀을 모르고서도 환난 중에 하나님을 절대 원망하지 않고 사랑함으로 사탄을 물리치고 이겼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시험을 이긴 욥에게 모든 것을 전보다 배나 더 축복해 주셨다. 33. 이 시대도 그러하다. 끝까지 온전히 생각하고 행해야 된다. 34. 사탄과 똑같이 생각하는 자들은 시험을 이기지 못하고 사탄 몸이 되어서 행하니 하나님이 축복하지 않아서 모두는 형벌을 받는 것이다. 아멘. 2024년 4월 18일 목요일 새벽 잠언입니다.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의 새벽 잠언은 이어지는 잠언입니다. 1. 하나님은 사람이 시대만큼은 알고 살아야 한다. 그래야 나 하나님이 그 시대에 해당되는 것들을 주면 알고 받는다 하셨다. 2. 시대 따라 축복해 주신다. 구시대에 있으면 절대 새 시대 것을 축복해 주지 않으신다. 새 시대에 있어야 새 시대에서 쓰게 새 것을 축복해 주신다. 3. 하나님이 새 인물은 새 시대에 쓴다. 4. 하나님과 성령님이 성약의 새 말씀은 새 시대에 담으시고 쓰신다. 5. 새 말씀은 새 사람에게 주신다. 그러므로 새 시대로 와서 새 사람을 만들어라. 6. 새로운 소나무나 돌작품들은 새 시대 역사의 땅 월명동에 하나님, 성령, 성자 예수님이 주시어서 옮겨놓았다. 7. 위치 따라 역사하시고 주시고 같이 행하신다. 어느 위치에 있느냐가 중하다. 8. 어느 위치에 사느냐가 중하다. 9. 힘들고 고생되고 갖은 고통을 겪더라도 하나님과 성령, 주가 원하는 새 시대 위치에 살아야 한다. 그래야 새 시대에 주는 구원과 각종 약속을 받는다. 10. 사람들도 각자 그 위치를 보고 대한다. 11. 자기는 그 위치에 만족하고 살아도 그곳을 거쳐서 더 좋은 위치에 사는 자는 내려다본다. 12. 어떤 자는 자기가 가지고 있던 곳이 너무 좋다고 자랑하는데 듣던 자가 내가 쓰다 너무 안 좋아서 이사했다. 팔고 더 좋은 데로 하였다. 그러므로 과거가 미래보다 못하고 새 시대가 좋음을 알아라. 아멘. 2024년 4월 19일 금요일 새벽 잠언입니다. 13. 사람들은 새 것을 그렇게도 좋아한다. 그래서 이 심리를 이용하여 내용이 좋지도 않은데 새 것만 만들어 비싸게 판다. 새 것이라 해도 확인하고 속지 말아라. 14. 자기를 새 사람으로 만들어라. 그래야 하나님이 새 것으로 축복해 주신다.
15. 구시대 기성세계에서 2000년 동안 살며 새 시대를 기다렸고 이제 성약의 새 시대가 시작된 지 50년 가까이 되었으니 젊은 자는 새 시대로 와라. 새 시대에 주시는 하나님의 혜택을 평생 받는다. 16. 새로 개간한 새 땅에는 새 곡식을 뿌리고 새 농사를 지어야 농사가 잘 된다. 묵은 씨는 뿌려도 잘 나지 않는다. 17. 새로운 역사나 존재물은 반드시 새로운 자들이 와서 행하고 써야 한다. 18. 구시대 것을 쓰는 구시대 사람에게 새 것을 주면 작동법을 모르고 가치도 모르고 힘도 없어 감당을 못한다. 새 것은 오래 써야 되는데 오래 쓸 시간이 없어서 쓴다 해도 쓰다 만다. 역사도 새 역사라 오래 뛰어야 하고 힘이 있어 뛰어야 되는데 구시대는 감당을 못하고 구시대 사고가 꽉 차서 새 것에 호기심도 없고 그 모양 형상을 좋게 생각지를 않는다. 19. 옛것은 발달되지 않은 때 만들어서 다양하고 아름답고 신비성이 없다. 고로 새 시대 사람들은 새 것을 찾는다. 20. 새 것과 새 시대는 개발해야 되고 힘이 든다. 새 시대 사람들 식으로 시대에 맞게 만들어야 된다. 고로 옛 시대 사람들은 그같이 만들려고 생각도 못한다. 하나님이 새 시대 사람을 택하여 새 시대식으로 만든다. 21. 월명동 하나님 자연성전도 그러하다. 옛 시대에 돌 쌓은 것과는 아주 다르다. 22. 새 시대는 젊은이들이 찾는다. 23. 새 역사는 새로운 자들이 주인이 되어 살아간다. 24. 새 시대는 계속 시대가 가면서 새 시대 사람들이 모여들어오니 결국 새 시대가 주인 되어 역사를 뒤바꾸게 된다. 옛 시대 악평자들은 새 시대를 외면하고 세상을 떠나기 때문이다. 25. 하나님의 새 시대다. 옛 시대에 약속한 모든 것을 다 이루게 새 시대 보낸 자로 인봉을 풀어서 행하게 하셨다. 26. 옛 시대 사람들이 새 시대를 그렇게도 악평하더니 모두 한 시대가 가고 사라져 조용하다. 아멘. 2024년 4월 20일 토요일 새벽 잠언입니다. 27. 새 시대에 새롭게 할 일이 너무도 많다. 배워야 한다. 뭉쳐야 한다. 기도해야 된다. 하나님의 구상을 받아 새 시대에 행해야 한다. 새 시대 사람이 커서 기성같이 늙기 전에 어서 자기를 만들고 전도하여 할 일들 해야 된다.
28. 먹는 나물도 크면 기성같이 되어 넝쿨되어 못 먹는다. 크기 전에 캐고 뜯어다 요리해서 먹어야 한다. 생명들도 커서 떼지나 기성같이 되기 전에 전도하여라. 29. 자기 때에 일하여서 어서 영을 변화시켜서 사랑 휴거 역사 이루고 하나님, 성령, 주를 대상 삼고 변화되며 역사를 이뤄야 된다. 할 일을 놓고 안 하면 너도 그냥 늙어 기성처럼 되어 짐승 같은 허무한 삶을 살고 끝난다. 30. 젊은 날에 할 일을 다 해놓고 그로 영광을 누리며 전능자 모시고 사랑하며 주와 사랑하며 육일생, 영은 영원토록 사는 삶이다. 31. 새 역사의 당세에 하나님이 보내신 자와 할 일을 해놓아야 후손들이 그 터전 위에 하나님, 성령 모시고 역사를 잘 펴나간다. 32. 하나님이 시대에 보낸 영원한 희망자를 찾아라. 만나라. 그래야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며 육신 일생, 영은 영원토록 사랑과 기쁨으로 황금 천국에 가서 살아가게 된다. 33. 세상에서 부귀영화 누리고 아무리 큰소리치고 살아가도 영원하신 하나님과 그 보내신 자 믿지 않고 살다 죽으면 세상에서 그렇게도 기뻐 누리고 산 것들이 자기가 간 영의 세상에서 하나도 생각이 안 나고 고통을 받으면서 이를 갈며 영원히 벗어나지 못하고 살아간다. 그 세계에 가보고 와서 오직 하나님과 구원자만 믿고 성자 성령과 일생 동안 생명들을 구원하며 살았다. 천년 역사는 세월이 갈수록 아름답고 웅장하고 신비하게 번창해 간다. 34. 영의 지옥을 보거나 갔다 오거나 세상에서 겪은 자는 생각이 변해버려서 그 길을 벗어나 영원한 생명의 길로 살아간다. 35. 무지자 사막길을 가며 좋아하며 삶을 살아가고 아는 자 영원한 생명길로 살아가 지상에서 육이 천국의 삶을 살아가고 그 육신 따라 영은 영의 세계에서 살아간다. 36. 사람보다 수백만 조 차원 높고 그 생각과 마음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최고 이상 세계를 목적하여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를 통해 이를 모든 자들에게 말씀하며 행하게 하여 육도 혼도 잘되고 형통하게 하시니 이를 믿고 따른 자들은 땅에서 삼위와 주를 사랑하며 살다 영은 영원한 세상을 기업으로 받고 하나님, 성령, 성자를 기쁨과 사랑으로 모시고 주와 살게 하셨다. 이를 행치 않고 산 자들은 인생 실패하고 산 자들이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고 사랑하고 누리고 살아도 후에 허무와 곤고에서 인생들을 마친다. 육신만 끝난다고 끝남이 아니다. 그 영과 혼이 영원한 고통을 받으니 마치 자기 육이 직접 생생하게 받는 것과 똑같다. 아멘.